뭐 이렇게 이름 어렵게 만들었어.
너무 설레요.
음.
나 이런 콘텐츠 언니 너무 좋다.
아니, 아, 호텔이?
호텔이 어디냐고. 어. <laughs> 촬영 끝나고 나 가져가도 되지?
<laughs> 지금 아, 하나 내줄게.
언니, 아니 연말이면 가족들, 친지들 네, 초대를 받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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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당장 우리 형님께서 밥 해주시겠다고.
어. 아, 진짜?
그래서 언니가 딱 팁을 준 게 디퓨저인데, 근데 이렇게 누구나 다 아는 그런 디퓨저 말고 좀 받았을 때 기분 좋은 그런 디퓨저 있다며.
응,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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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리 향기 마케팅이라 그래서 호텔마다 고유의 향을 만들어서 이거를 손님들한테 기억하게 하고 또 그걸 제품으로 만들어서 판매도 하는 그런 호텔들이 있어.
음. 향이, 어, 음, 음, 이,
우리나라 대표적인 오 성급 호텔 어, 디퓨저들을 내가 오늘 준비해봤어.
어,
가장 먼저 제이더블유 메리어트 호텔.
음,
제이더블유 메리어트 호텔 로비 향이 또 유명해. 되게 유명해. 메리어트 계열이 되게 여러 가지인데 이제 제이더블유가 사실 가장 상위의 브랜드이긴 하거든.
음, 음, 음.
전 세계 로비에서 동일한 향을 사용하는데 우리나라만 독특하게 다른 향을 사용한대.
<gasps> 어, 오, 그건 왜?
어, 어, 이유는 나도 잘 모르겠어. <laughs> 나도 거기서 근무를 잠깐 해봤지만 이유까지는 모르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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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오늘 그거를 내가 보여주도록 할게. 워낙에 여기서 판매하는 게 세 가지 향이 있거든. Inspiring, Enriching, 그 다음에 Refreshing.
어, 어.
이렇게 세 가지. 발음, 발음 괜찮았어?
예상이 된다. 어, 괜찮았어.
<laughs> 예상이 되지.
응,
그래서 이제 약간 계절별로 그 계절에 맞는 향을 만든 것 같아.
어,
그래서 Inspiring 같은 경우에는 봄과 여름, 음, Enriching은 가을과 겨울.
음,
이렇게 리필 용액이 여기 있고 컨테이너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lid stick이 이렇게 있는 건데 냄새 나지?
어, 어, 어. 벌써 박스를 열었는데도 나.
음, 네. Inspiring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달콤한 무화과 향이랑 삼나무 향 나니?
어, 음, 음, 음.
음, 그런 향이 주로 나는. 얘가
이거 나 저기서 봤네. 메리어트에서 그 스위트룸.
어, 델, 아, 우리 그때 스위트룸 예전에 놀러 갔을 때 거기 있었니?
어, 어, 어. 이거 있어.
그래, 우리 그 시절에 이지라 여사랑 뽀글이 가발 쓰고 <laughs> 그때 놀 때, 이 지영이랑 같이 놀 때, 그지?
로고가. 그래. 뽀글이. 어, 여기 이것도 insert 들어가나요? 어.
몸빼 바지 입고 크리스마스 그때 파티할 때, 그래, 그, 그 방에 있었던 것 같아.
바지, 몸빼 바지. 맞아. 그 방에 이거 있었어.
음, 음. 큰 장점은 뭐냐 하면 이렇게 좀 용량이 많아.
응,
사백 밀리리터 용량이 되게 크잖아. 이 자체도 예쁘지?
응. 너무 예쁜데?
어, 이렇게 그라데이션 돼가지고.
응. 어, 나 이거 다 가져가고 싶을 것 같아.
어.
큰일 났네.
<laughs> 그건 안 돼. <laughs> 어쨌든 얘네가 온라인으로 구매는 안 돼. 그러니까 배송은 안 되는 거야. 직접 거기 델리를 가서 사셔야 되는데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으로 예약을 하고 가시면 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가 있어.
아, 아, 응.
그러니까 이게 구만 구천 원이거든.
아.
만 원 정도 할인받고 바-, 사실 수 있는 거지.
언니, 생각보다 호텔 디퓨저인데 안 비싼데?
어, 괜찮지? 얘네 가격이.
어,
거기다 용량이 일단 합리적이지.
어, 어.
어. 두 번째, 두 번째는 다니엘 트루스.
음. 이거 뭐, 이거 어디 거야, 이거?
어, 이런 브랜드 잘, 이 브랜드 잘 못 봤지.
어.
어, 캘리포니아 거야, 이 브랜드가.
아니, 호텔이 어디냐고.
아, 호텔이?
어,
<laughs> 지금 호텔 얘기하고 있지, 우리.
어, 어, 어.
아, 이게 과거에 신라호텔의 스위트룸에 들어갔던 어, 그 디퓨저고, 지금 이제 쉐라톤 계열의 스위트룸에만, 어, 일반 객실 말고 <laughs> 스위트룸에만, 어, 신라호텔 스위트룸은 묵어본 적은 없어.
아, 어. 아, 어,
하지만 어. 이제 신라호텔이 자체 향은 없어.
어.
좋다는 제품을 스위트룸에 디퓨저로 넣어놓는 거지.
넣는 거구나.
그래서 거기에 들어갔던 제품이고, 일단 열어볼까? 어.
어, 일단 풀고 싶었어. 왜냐면 패키징이 내 취향이야.
<laughs> 어. 브라운 컬러와 블랙에 좋아하잖아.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매장이 쫙 되어 있는데 되게 고급스럽고 예쁘더라고.
음, 고급스럽고.
이거 호리병도 유리 공예하신 장인들이 직접 불어서 불어서 직접 하나하나 만드신 거고, 또 요것도 가죽 벨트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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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이거 진짜 가죽이네.
어, 그래서 좀 뭔가 다르게 고급스럽지. 그 얘의 장점은 뭐냐 하면 얘 자체도 컨테이너로 사용할 수 있지만 리필 이 용기 자체도 예쁘기 때문에 여기다가 리드 스틱만 꽂으면 사용할 수 있게끔 두 개를 약, 어, 다 사용할 수 있는, 어, 사용할 수 있는, 하나는 뭐 거실에, 하나는 화장실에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지.
음, 음, 음. 용기. 아, 두 개, 두 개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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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리드 스틱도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 블랙 섬유 리드 스틱이 있고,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발향이 되게 잘 되는 그런 타입인 거고, 버드나무를 한 육 개월 이상 건조시켜서 만든 리드 스틱도 같이 들어가 있어.
음, 음.
얘는 뭔가 모양이, 음, 모양이 이제 꼽아놨을 때 이렇게 섞어서 꼽아놨을 때 훨씬 예쁜 거지.
오브제 느낌으로. 음,
이 브랜드가 워낙에 밤쉘이 유명해. 밤쉘이라는 향이 되게 유명한데 호텔에 들어가는 거는 매그놀리아 힐이라는 향인데, 나는 두 가지를 다 맡아봤는데 매그놀리아 힐이 나한테 조금 더 맞더라고, 밤쉘보다는.
음, 음, 음. 아, 어. 음, 어. 백목련향 맞네. 이거는 조금 여성스러운 향이네.
골라서 그런 향이 나. 어.
어.
마지막, 마지막은 얘는 디퓨저는 아니야.
음,
룸 스프레이.
음.
조선팰리스. 음, 팰리스.
아, 조선 팰리스 향이 또 유명하지.
어, 아니 그때 조선 팰리스에서 그 우리가 좋아하는 방탄소년단이 <laughs> 비티에스가 한번 걔들, 어, 그들도 얘기했다고 냄새 되게 좋다고 막 그 얘기 했었거든.
어. 어, 음, 촬영을 했지. 음. 어, 어, 어.
그, 그 향이야. 유명해. 응, 룸스프레이.
음,
조선팰리스 이십사 층에 델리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 이름이 Lasting Impression.
음, 음, 음.
그래서 오래도록 기억되는, 어, 어, 그런, 그런 느낌인 거지.
음.
캔들하고 그 다음에 카 디퓨저. 어, 차에다 놓는 거 이제 그것도 있고,
카디퓨저. 어, 자극적이지 않다.
되게 은은하고 좋지.
어, 은은하다.
음, 냄새가 너, 너무 좋았던 기억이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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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딱 호텔 객실에 그 층에 딱 내렸을 때 그 복도에서 나는 그 냄새들이 정말 좋았다는 생각이 들거든.
음,
디퓨저 자체가 어떤 공간에 놨다고 해서 그 공간 전체에 퍼지는 그런 냄새는 아닌 거지.
음,
스틱을 많이 꼽는다고 해서 냄새가 더 멀리까지 가는 게 아니야. 어, 반경 이 미터 안에서 얼마나 강하게 나냐지 얘가 멀리 뿜는 건 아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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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내가 강하게 냄새를 맡고 싶다 하면 리드 스틱을 좀 많이 꼽고, 내가 그냥 은은하게 느끼고 싶다 오랫동안, 그럼 좀 적게 꼽으면 되는데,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뒤집어 주라고 얘기를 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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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그건 맞아. 어.
근데 이제 리-, 일주일이 꼭 아닐지라도 집안 환경에 따라 다르잖아.
음,
이제 너무 건조하거나 뭐 하여튼 그러면 그럴 때는 이제 뭐 이틀에 한 번, 삼 일에 한 번씩 뒤집어 주면 발향이 더, 더 잘 되는 거지.
음. 잘 되고.
음. 이거 전체를 다 따르지는 말고 한 반 정도?
음, 음.
어, 따라서 어, 사용을 하고 많이 없어지면 이제 점점 채워서 사용하는 그런 방법으로 사용하면 오래도록 좋은 향을 즐길 수 있는 거지.
사용하고. 음. 음, 음.
어.
아니, 향이 주는 기쁨이 있어.
음. 그럼 특히나 나한테 맞는 향이고 내가 좋아하는 향이고 그 향을 경험했던 곳에 대한 기억이 좋으면 그럼 더 그래.
어. 음. 음. 음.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연말이고 새로운 시작을 앞서서 아, 뭔가 나를 위한 선물을 하고 싶다 내지는 어, 남들에게 조금 특별한 어, 그러면서도 마음을 전달하고 싶다.
음. 응? 응. 음, 음. 음,
그럴 때 이 정도 가격 선에서 연말연시 선물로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우리 집 음. 공간을 오 성급 호텔로 만들 수 있는 그런 향의 제품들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쇼핑메이트 줌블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